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저희에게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 덥다고 징징거렸더니 벌써 가을이에요. 가기 싫은 출근은 매일 오지만 가을은 진짜 잠깐 왔다가 금방 가잖아요. 솔직히 가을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건 가을 옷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이 가을 옷들을 아주 기가 막히게 말아왔다는 거죠. 오늘은 여러분 아티드와 제가 함께하게 됐는데요. 영상 시작 전에 제가 한마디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영상을 찍을 때 조금 심심하게 나올 때도 있어서 레이어드하고 막 이것저것 엄청 둘러대보고 그랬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 오늘은 다릅니다. 그냥 다 필요 없습니다. 옷 자체로 끝장낼 예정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입기만 하면 알아서 다 되는 옷이니까 에이, 그냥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tone on tone 코디 준비해봤습니다. 이 코디는 여러분 햇살 좋은 가을날에 점심 밖에서 먹고 커피 한 잔 때리러 가기 딱 좋은 룩이에요. 요 니트, 요 니트는 울이랑 실크가 섞여서 진짜 머리 넣자마자 와씨 부드럽다 요 소리 절로 나옵니다. 거기다 은은한 광택까지 돌아서 고급스러워 보여요. 하나만 입어도 심심하지가 않은 게 골지 짜임이 들어가 있고 몸선도 자연스럽게 잡아주거든요. 그리고 요거 레드 컬러 포인트 요게 들어가 있어서 더 세련돼 보입니다. 바지는 여러분 가을용 코튼 와이드 슬랙스인데요. 요 바지 요물입니다. 색감도 예쁜데 입었을 때 핏이 미쳐 멋스럽게 떨어져서 그냥 센스 있는 아웃핏이 돼요. 아티드랑 제가 협업하면서 알게 된 건데 아티드가 진짜 바지 맛집이더라고. 옷 잘 입는 사람들 보면 막 툭툭 입어도 예쁘잖아요. 그게 핏 좋은 옷을 골라 입는 건데 요 바지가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같이 매치한 가방은 제인 스웨이드 버킷백이에요. 작년에 인기 상품이었던 요거, 요 제품을 스웨이드 버전으로 내놓은 건데 말 그대로 스웨이드라 들면은 고급스러운 무드가 확 느껴지고 스트랩 길이 조절도 가능해가지고 다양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어, 패드도 들어가고 뭐 이것저것 엄청 들어갑니다. 사실 직장인한테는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뭐 좋은 가방 아니겠어요? 뭐 그래서 어쩌라고. 결론은 요 코디는 회사에 몸은 묶여도 마음은 가을 카페 테라스에 있는 그런 직장인 룩이라는 거. 아니 삼십 대가 되고 나니까 나 여기 있어! 하는 옷은 잘 못 입겠더라고요. 대신 티는 안 내지만 어, 요즘은 은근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옷에 좀 더 눈이 가더라고요. 특히 미팅 갈 땐 괜히 기죽고 싶진 않은데 또 너무 꾸몄다 티나면 좀 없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결론, 난 원래 고급진 사람이야. 요 무드 느낌 아시죠? 요 니트가 울이랑 실크랑 섞여서 은은하게 광택이 도는데 진짜 부드럽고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하프넥인데 단정해 보이면서도 답답해 보이지 않고 뒷넥 단추 풀면 이렇게 reversible로도 입을 수 있는데 솔직히 요거는 한 벌 샀는데 두 벌 산 기분?
약간 개이득? 그리고 요거 같이 입은 스커트 핏이 정말 깔끔하고 정말 단정해서 이것만으로도 분위기가 있어 보이지만 벨트를 풀으면 이렇게 또 내추럴하게, 벨트를 묶으면 더 포멀하게 변신이 가능한 two-way라 활용도가 만점! 그리고 셋업으로 나와서 자켓까지 하면 요런 느낌입니다. 같이 매치한 가방은 나일론 숄더백이에요. 내추럴한 실루엣이라 솔직히 요런 가방 어떤 착장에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이게 대박인 게 텀블러 홀더가 있어. 이러고 커피 꽂으면 완전 간편 인싸. 요 룩은 출근길에 바람 불고 살짝 쌀쌀한 날, 요런 날에 입으면 기분 사는 룩입니다. 비 오는 날에도 괜찮고 뭐 퇴근해서 친구 만나는 날에도 잘 어울리는? 생각보다 여러분 가죽 자켓이 활용도가 진짜 미친 거 아세요? 하나 이쁜 거 사두잖아요? 매년 꺼내보면서 요거 신상인데? 이렇게 뻔뻔하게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비건 레더 블루종 점퍼인데 two-way 지퍼로 달려있어서 마음대로 열고 닫았다 열고 닫았다 할 수 있고, 포켓도 넉넉해서 뭐 간식 두세 개쯤은 뭐 숨겨 다닐 수 있고요. 밑단 스트링으로 핏을 조절할 수 있고 카라 비조 디테일 요거 완전 치트키입니다. 이렇게 내려서 입으면 캐주얼한 무드라 직장인들 출근할 때 입으면 좋을 것 같고, 카라를 올리면 살짝 하이넥 느낌으로 약간 쿨하고 시크하게 퇴근하고 바로 힙스터 전환 가능입니다. 안에 입은 니트는 아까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린 니트 색만 다른 거예요. 이 색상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바지는 belted curved 데님 팬츠 매치해봤어요. 딥한 인디고 컬러의 non-fade 원단이라 이염도 덜하고요. 입체적으로 들어간 요 커브드 절개 덕분에 다리가 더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다는 거. 허리는 딱 잡아주는데 핏은 아방하고 루즈하니까 체형에 구애 없이 부담 없이 입기 좋습니다. 그리고 뭐 일단은 핏이 뭐 예술입니다. 직장인 룩하면 여러분 가디건 빼놓을 수 없죠. 니트 입자니 심심하고 또 자켓 입자니 조금 그런 날은 아니고, 그럴 땐 그냥 가디건 하나 툭 걸쳐가지고 나가면 game over. 가디건은 작년 베스트셀러였던 아티드 round neck 가디건이에요. 왜 베스트셀러였는지 단번에 알겠더라고. 색깔도 예쁜데 촉감이 진짜 부드럽고요. 가디건 핏 이상한 거 입으면 누구보다 없어 보이는 거 아시죠 여러분? 근데 얘는 고급스럽고 핏도 딱 잡아주더라고요. 배색 단추로 은근 귀여운 포인트까지 있어서 데일리로 손이 자꾸 가는 가디건이에요. 바지는 코튼 와이드 슬랙스를 매치해봤습니다. 아까 일 번 룩에서 보여드린 팬츠 네이비 버전인데 솔직히 이 컬러도 너무 예뻐요. 특히 이 뒷주머니 위에 로고 디테일이 은근히 귀여운 포인트라 볼 때마다 약간 마음이 어... 설레는 느낌? 그 설레는 무드를 이어서 가방은 백팩으로 마무리해봤어요. 출근할 때도 좋고 주말 데이트 룩으로도 뭐 손색 없습니다. 실용적이면서도 러블리한 무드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저는 늦여름에서 가을 넘어가는 이 계절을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거든요. 이번 가을도 예쁜 옷 입을 생각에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한 룩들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할인을 한다고 하니까 더보기란 내용 여러분 확인해 주시고 다들 가을옷 입는 재미로 네, 살아보자고요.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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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